아름다움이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학생들을 가리키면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초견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사실 우리가 초견 능력이 부족하면 여러 작품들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고 부담이 느껴지죠. 그래서 어떤 곡에 대한 아름다움이나 연주의 기쁨을 맛보기도 전에 우리가 흥미를 잃고 이렇게 집중력을 감퇴시키는 그런 일이 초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초견 능력을 이제 향상을 시키셔야 돼요. 자, 우리가 악보를 본다는 거. 자, 우리 악보를 보세요. 우리 이 악보를 보시면요, 다 음표로 되어 있죠. 이 음표란 무엇일까요? 음표는 이 건반에서 나는 소리를 상징하는 기호예요. 상징하는 기호. 우리는 이 기호를 보시고 이 기호가 어떤 의미인지, 이게 도인지 솔인지 어떤 음정을 파악하셔야 되고, 또 어떤 박자인지 8분음표인지 4분음표인지 이렇게 상징하는 기호를 보시고 이 어떤 박자인지 우리가 이 사고로 전환시키고, 이 사고로 전환시킨 다음에 두뇌에서 이 우리 몸에, 우리 신체에 어떻게 어떻게 쳐라 라는 이제 지시를 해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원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한 이제 과정을 사실 의미하는 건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자연스럽기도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제 어려운 곡을 대할 때 반드시 이걸 차근차근 이제 악보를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초견이 늘까? 라는 것을 말씀드리는데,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악보를 딱 보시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이게 몇 분의 몇 박자인지, 그리고 어떤 조성인지, 이게 장조인지 단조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화성이 쓰여져 있는지, 이렇게 음악적인 이론의 개념을 반드시 선행이 돼야지만 우리가 초견을 조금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학생들을 가리키다 보면은, 자, 이 박자가 이제 4분의 4박자였어요. 그럼 맨 처음에 이렇게 쭉 쳐요. 1, 2, 3, 4, 1 and 2 and 3 and 4 and 막 이렇게 쳐요. 잘 쳐요. 그리고 2장, 3장, 4장 막 넘어가다 보면 이제 technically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나오고 또 리듬이 막 복잡하게 꼬여 있어요. 그러면 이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이 테크닉적인 어려움에 휘말리는 거예요. 그리고 박자도 무시하고 다 무시하고 그냥 막 거기서 헤매고 있어요. 그럼 그때 제가 물어봐요. 얘 누구누구야, 이 박자가 뭐니? 그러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막 악보를 막 앞으로 막 올려요. 그래서 어머, 4분의 4박자인데요 이래요. 그래, 4분의 4박자야. 그냥 아까처럼 카운팅을 하면서 그냥 악보를 한번 봐볼래? 그러면요, 그 어려웠던 그 테크니컬한 그 문제들이 박자를 카운팅함으로써 그냥 스스로 저절로 잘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박자는 처음부터 곡이 끝날 때까지 우리가 어떤 기본적인 박자를 마음속에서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박자를 안다는 것은 또 이 비트감을 안다는 거거든요. 4분의 2는 강약, 4분의 3은 강약약, 4분의 3은 강약, 중강약. 그래서 이 비트감을 갖고 음악을 전개해 갔을 때 우리가 훨씬 초견을 늘릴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조성은요. 이게 장조인지 단조인지 아셔야 되고요. 이게 만약에 장조이면 그 안에서 어떤 장조인지 E 플랫인지 뭐 C major인지 G major인지 이걸 아시고 또 그 안에서 어떤 화성이 쓰여져 있는지 아시면 이게 뭐 5도의 7인지 아니면은 감칠함을 썼는지 뭐 이런 거를 보시면은 그 화성이 주는 어떤 색채가 있어요. 더 긴장감을 주기도 하고 더 멜랑콜리한 느낌을 가지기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음악적인 그 이론을 잘 알고 가시면은 훨씬 음악을 빨리 이해하기도 하시면서 악보를 잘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악보를 본다는 것은 책을 읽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우리가 책을 읽으실 때 영어로 된 원서로 읽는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근데 막 읽고 있는데 그곳에 모르는 단어라든가 모르는 숙어 또 이런 또 문법적인 어려움이 나오면은 절대 우리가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듯이 그러니까 우리 악보를 보실 때 어떤 이론적인 개념을 좀 선행하셔서 악보를 보시면 훨씬 더 수월하다라는 것이고요. 자, 우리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악보를 보실 때 항상 이 눈은 악보만을 향하고 있어야 돼요. 이 건반을 이렇게 저도 가르치다 보면 이렇게 악보를 보시고 치세요. 그러다가 또 건반을 보세요. 악보 보시고 건반 보시고. 그런 학생들이 꽤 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이렇게 뭐 한 줄, 두 줄, 세 줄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뭐 이제 복잡한 네 줄쯤 가잖아요. 악보 보다가 건반을 보고 악보를 다시 보잖아요. 그러면 어디 악보인지 또 못 찾아요. 그래서 이 눈동자의 움직임이 굉장한 이 초견의 방해 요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악보만을 보고 그러니까 건반의 감각을 그러니까 길러야겠죠. 건반의 감각을 길러서 악보만을 보고 연주하기. 이게 맨 처음에 물론 어렵죠. 그렇지만 틀리더라도 이 건반의 감각을 갖고 계속 악보만 보면서 연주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니까 눈은 항상 악보에 고정시키고 손은 그냥 건반의 감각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자, 세 번째로는요. 일단 어떤 이제 이 곡의 패턴을 찾으셔야 돼요. 패턴. 그러니까 그 악보를 보시고 연주하시기 전에 이게 선율의 패턴, 리듬의 패턴, 그리고 어떤 짜임새인지. 먼저 짜임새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단선율의 음악인지 아니면은 그 다성 음악인지 아니면 단성 음악인지.
그러니까 오른손과 오른손의 뭐 멜로디, 뭐 반주, 이런 단성 음악인지 아니면 다 양손에 각자의 멜로디를 갖고 있는 이게 다성 음악인지 알고 있거나 아니면 같이 유니슨으로 나오는 단선율의 음악인지를 파악하시면은 저희가 또 악보 보는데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선율의 패턴. 이 선율이라는 건요, 이게 항상 움직여요. 이게 이 선율의 방향을 한번 보세요. 이게 오른쪽으로 올라가든지 왼쪽으로 가면서 내려가든지 하면서 이게 또 2도, 3도 간격으로 올라가는지 2도, 3도 간격으로 내려가는지, 그러니까 선율의 방향을 항상 보셔서 이런 이제 곡의 흐름을 좀 파악해 주시고요. 근데 리듬의 패턴은 이게 계속 8분음표의 연속인지 뭐 그 3분, 그러니까 그 셋 있다는 표의 연속인지 이런 걸 보시면서 우리가 좀 뭔가 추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어떤 패턴을 찾으시고 짜임새를 찾으셔서 조금 더 음악을 감각적으로 이렇게 연주하시는 그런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우리의 시선은 지금 이제 연주하는 곳보다는 한두 마디 좀 더 앞서서 보고 계셔야지만이 우리가 예측 가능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면 눈은 이렇게 치면서 눈은 한두 마디 먼저 앞으로 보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음악적인 감각을 기를 수가 있고, 또 이 손이 가서 먼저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음악이 끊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가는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치는 곳보다 항상 한두 마디 먼저 시선을 봐서 이 뇌가 작용을 해서 그 다음을 준비하게끔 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도 네 가지를 이렇게 숙지를 하고 계시면은 우리가 예측 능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아, 음악이 어떻게 갈 것이다 라는 예측도 생기고, 더군다나 가시다 보면은 우리가 그 5선을 넘어서 막 덧줄이 많잖아요, 음들이. 근데 이 덧줄도 줄칸 줄칸 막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세워서 하는 보다, 그러니까 카운트해서 이 음정을 알아가기보다는 이런 감각적으로 이 덧줄의 음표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음악을 쫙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감각을 키워주기 때문에 요렇게 네 가지 말씀드렸던 거. 첫 번째, 그 이론적인 개념을 형성을 해야 되고, 또 두 번째, 건반의 감각을 길러서 항상 눈을 악보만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고, 세 번째, 어떤 짜임새, 그리고 선율의 패턴, 리듬의 패턴을 알아가시는 거, 또 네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그 지금 연주하고 있는 곳보다 시선을 한두 마디 앞으로 봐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네 가지를 하시면 우리가 악보 보는 그 초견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기도 하고요. 우리가 초견을 잘 보는 학생도 있지만 잘 못 보는 학생도 꽤 있죠. 이게 물론 선천적으로 뭐 지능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처음에 이 초견을 보는 습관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뭐 상당히 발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견을 보실 때는 우리가 매일 꾸준히 조금씩 한 5분 정도 뭐 한 줄이라도 좋으니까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많이 향상이 되실 것이고, 그리고 하실 때 내가 지금 내 수준보다 조금 더 한 단계 아래에서 시작하시면 조금 더 재미있게 즐겁게 초견을 연습하실 수가 있고요. 또 다양한 시대 또 다양한 작곡가들을 하면서 우리 다양한 스타일을 배우고 다양한 음악 양식을 배움으로써 우리의 그 음악적인 그 바운더리가 훨씬 넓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초견을 계속 하다 보면요, 예술적인 감각도 생기고요. 곡을 전체를 바라보기 때문에 이런 통찰력이 생겨요. 그리고 그때그때 빨리 막 그 순발력을 하기 때문에 순발력도 생기고, 어떻게 해야겠다 막 이런 갑자기 반짝반짝 그런 아이디어가 생기기 때문에 창의력도 생기고. 근데 무엇보다도 우리는 인내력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인내력. 많은 인내를 요구하죠. 저도 이제 유학 가서 오디션 봤을 때 첫 번째 그 곡이 그 오디션 곡 중에 하나가 발라키레프의 이슬람에 있어요. 아마 이슬람에 쳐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 악보 보는데요. 정말 진짜 막 여기서 막 치밀어 올라요. <laughs> 너무 임시표가 너무 많고, 이거 뭐 진짜 악보 보는 것만 저 일주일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그 긴 곡도 아닌데, 근데 정말 그거를 다 인내를 갖고 연습을 하고 또 연주를 잘해서 제가 그 또 피바디에 그 또 입학을 하게 됐고, 했거든요. 아마 근데 제가 만약 그때 인내심이 부족해서 아마 그 곡을 치지 않았더라면 아마 오늘날에 저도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게 굉장히 이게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에 많은 인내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이제 겪고 나시면 우리가 음악적인 성장도 있고 인간적인 성장과 성숙이 함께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인내를 갖고 이렇게 초견 연습을 조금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를 한번 악보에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쇼팽 발라드 A 플랫 메이저에 적용을 해보면요. 이런 이렇게 굉장히 아름답고 서정적인 이제 곡인데요. 이게 중간에 보면 아주 드라마틱하게 또 이제 조가 바뀌면서 C# 마이너로 바뀌면서 드라마틱하게 흘러가는 장면이 있어요. 이거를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천천히, 그러니까 초견 바탕으로 했을 때 C# 마이너의 5도 화음으로 돼서 마치 이제 오른손은 계속 16분음표의 연속이에요. 마치 트레몰로처럼. 근데 쇼팽은 여기서 이거를 옥타브로 하면서 조금 더 화려하게 했어요. 그래서 왼손에서 멜로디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쌓아 올라가요. 그 다음에 터져요. 그 다음에 이제 양손이 이게 아주 화려하게 나오는데요. 얘 이런 식으로 멜로디의 진행이 나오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걸 나눠서 쉐입을 만들어. 다, 다, 라, 리, 라, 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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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런 어떤 리듬의 패턴이 있어. 리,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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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바. 그런 멜로디의 패턴이 함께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도 다 크게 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잡아놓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리듬, 왼손에서 나오는 이 리듬, 빠밤 빠밤 이런 것도 그냥 빰 이런 게 아니라 붕, 1, 2, 3, 1, 2, 3, 쿵, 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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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왼손도 이렇게 빨리 도약하는 부분도 해주시고요. 그 오른손에서는 이게 멜로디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아니고 이렇게 음악적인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그 코드 안에서 멜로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떤 이런 shaping을 잘 만들어서 음악의 흐름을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제 이게 지금 초견 이거 이제 제가 그 말씀드린 내용을 여러분 작품에 조금 적용하시면서 조금 더 많은 작품을 배워가는 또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